hairstyle을 고민하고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한빈쌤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보여드렸던 제 머리 길이에서 어울리는 가르마 스타일, 그 스타일을 어떤 식으로 고데기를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드라이기, 고데기, 핀셋 4개 있으시면 됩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번에 안경을 샀는데 이거를 사긴 사는데 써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한번 비교를 한번 해주세요. 지금 스타일과 안경을 썼을 때 이 스타일 어떤 게 더 <laughs> 어울리는지 댓글 좀 한번 달아주세요. 첫 번째로는 가르마. 가르마는 이마를 이렇게 들었을 때 이 검은 눈동자 끝에를 맞춰서 일자로 쭉 올라갑니다. 거의 6대4 정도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나눠주시면 됩니다. 핀셋은 4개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앞머리 쪽 부분, 여기 이마 쪽에서 거의 4cm 정도 와서 얘네들을 찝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얘네들을 잡아서 찝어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도 이마 부분에서 4cm 정도 와서 여기 부분을 찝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쪽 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찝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찝어준 채로 첫 번째로는 이쪽 부분을 먼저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핀셋을 빼주시고 고데기는 이 조그만한 고데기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열은 180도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먼저 앞머리 부분 쪽은 컬을 세게 넣게 되면은 아침에는 괜찮은데 저녁이 되면은 얘들이 많이 휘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앞머리 쪽은 볼륨감만 이렇게 살게끔 고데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반을 나눠서 자연스럽게 90도 정도만 돌려서 볼륨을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 부분을 들어준 채로 고데기가 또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잡아주고 앞쪽으로 당겨주면서 90도만 돌려서 이렇게 해서 볼륨만 잡아주시면 엄청 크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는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을 나눈 이유가 앞머리는 자연스럽게 해야 되고 이쪽 부분은 컬을 최대한 세게 넣어야 돼요. 고데기를 90도보다 조금 더 돌려줍니다. 그래서 쭉 돌린 채로 옆쪽으로 빼줍니다. 동일하게 앞머리 쪽은 볼륨을 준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위쪽 부분은 컬을 넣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앞쪽 부분 안 된 부분들.
이렇게 하면은 내려놨을 때 이런 식으로 컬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쪽 부분도 동일하게 빼주시고 여기도 반 정도만 잡아서 볼륨을 준다는 느낌으로만 해서 이쪽으로 돌려줍니다. 이렇게 했으면 얘들을 잡아주고 마지막 부분 이쪽도 잡아서 옆쪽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운데로 모이는 스타일이 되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이쪽 부분, 여기 이제 벌써 마지막이네요. 여기도 동일하게 겉단을 잡아주시고 쭉 컬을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이쪽까지 쭉 빼줍니다.
얘를 들쳐내고 그리고 이쪽 부분도 쭉 돌려서 가르마 방향 쪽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 옆에 부분 안대 부분도 동일하게 이렇게 말려주시면 되거든요.
이 뭔 개소리야!
이렇게 하면은 벌써 고데기가 끝났어요. 자연스럽게 뒤로 한번 넘겨줍니다. 뒤로 한번 넘겨주고 가운데로 한번 톡톡톡 이렇게 한번 털어줍니다. 톡톡톡 털어주고 이렇게 봤을 때는 이쪽 부분을 볼륨을 살려주면 더 예쁠 것 같거든요. 그럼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가운데 부분을 한번 살려보도록 할게요. 이 머리를 잡아서 코 쪽으로 끌어옵니다. 그러면은 이쪽 부분에 구멍이 생기죠. 이쪽 구멍에다가 뜨거운 열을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열을 이렇게 뜨겁게 주고 이쪽으로 더 당겨줬다가 5초 정도 있다가 좀 식은 것 같다 그러면 천천히 떼줍니다. 그러면은 얘네들이 앞쪽으로 볼륨감이 살아요. 이런 식으로. 이쪽 부분은 이렇게 잡으면은 구멍이 생기거든요. 잡아서 이쪽에 열을 주셔도 됩니다. 열을 줬다가 식히고 시간 좀 지나면은 앞쪽으로 이렇게 당기듯이 빼주면 볼륨이 이렇게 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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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오늘 이렇게 머리 기신 분들에 어울리는 가르마 스타일을 알려드렸고요. 다음 편에는 지금 이 스타일에서 제품을 어떤 식으로 바르는지, 그리고 요런데 볼륨을 조금 더 오랫동안 유지가 되려면 어떤 식으로 스프레이를 뿌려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